자, 이제 저 앞에서 우회전하면 또 우리 또 자갈치 시장 또 일성상에 동해집 우리 친구가 또 마중을 나올 겁니다. 예, 말씀드리는 순간 또 아이고 또 별풍선 25,000개 감사합니다. 예, 정말 감사합니다. 예, 저 머리에 허연 수건 쓰고 있는 놈, 아유, 저 쪽팔리고로 저걸 쓰고 왔습니다. 아유, 장화 신고 또 반건달 비슷하게. 야, 반갑다. 잘 지냈나?
가자 빨리.
예, 말씀드리는 순간에 별풍선 25,000개 감사합니다.
어, 일단 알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어디로 가면 되나?
또 별풍선 또 뭐고 또 뭔지 시고 자, 사기 치지 마라.
아, 유튜브 270만이다 구독자가.
사기 좌회전.
자이자 여기서 이제 씨발 존나 좁은데.
좌회전. 좋아 너로. 조금 더 먹어.
예, 말씀드린 순간에 별풍선 56,000개 감사합니다.
어디 씨, 지 혼자 씹어지.
내 혼자 시부리는 거 아니다.
별풍선 같은. 보자, 별풍선 어딨노?
어?
어딨노? 나 좀 줄게.
인사해라. <laughs> 인사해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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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사해라.
어디다가 인사하노?
대가리 들이밀어 봐라. 예, 별풍선 25,000개 감사합니다.
아무도 없네.
없다.
우회전해야 돼.
그냥 심심했어.
별풍선 씹어 그런 거 하면 좋지 그래.
그래, 270만 명 되면 별풍선 얼마나 고맙네.
야이씨 뭐 젖을 내놨고 이래야지 270만 원이 지금 딸내미 젖을 내놔야지. 그게 또 270만 원이 되든지 별풍선을 쏘든지 하지 씨발. 무슨 말하는데 누가 쏘더노?
그러게. 뭘 꺼내놔야지, 그자?
그래 뭐라도 꺼내놔야지.
그래, 저녁에 꺼내볼라고.
에이,
꼭 이런 길로 가자, 그렇게 새끼. 그래도
이런 길이고 저런 길이고 길이 하나밖에 없다.
강원도 길을 그래 비하면 뭐 탄탄대로다.
베스트 드라이버가 왜 이러노?
그런 말이야.
응?
직진?
저 안에 들어가지.
예, 말씀에 또 말씀하신 <laughs> 별풍선 55,000개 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미친년아 이거. 저 안에 들어가자.
야, 부산에 판석이 잘 있나?
판석이 누구?
그 유튜브가 하나 있더라.
내가 유튜브 그런 거 안 보는데.
나무라.
또라이들 천지에 여포 뭐
여포는 안 해?
여포부터 시작해갖고 아 또라이 같은 새끼들.
많다. 그거랑 또 저 이름 뭐고 저거 저 새끼 저거 진영아 맨날 80만 원 놈.
누구지?
정말 옛날에 유도했던 애가. 금마도 씨발 마세라티에 막 차가 몇 대고 뭐.
그래, 김해 꼬마 그 아도
아, 김해 꼬마 그건 도라이고.
김해 꼬마 그 아도 뭐 스포츠카 남부를 이기니까 그거 뽑았더라. 그 별풍선 그게 장난 아니야.
그럼.
예, 말씀드리는 순간 부산시장님 별풍선 56,000개 감사합니다.
정신병자인 줄 아는 거 아이가?
아, 정신병자 돼야 된다 유튜브는.
미친 개다, 저 완전 미친 개.
그래. 진짜 270명이라니까.
예, 그래, 씨발, 그 정도만 되면 놀고 먹겠다.
270명.
응?
야, 이거 나가는 길이 있나?
아, 나가는 길 없다. 이거 차 세워야지. 잠깐만.
차 돌려야 돼?
아니, 잠깐만.
차 돌려야지 그래도.
아니, 차 옆에 세우게.
아니 돌려가 세우게. 나갈 때 또 시급한다.
들어가지 마라, 그러면. 들어가지 마라, 스탑. 들어가지 마라, 뭐, 씨. 차 세우고 문 열어봐.
나갈 때 시급한다.
예, 소장님. 요, 항만에 그, 위보 사무실 있잖아요, 이제 뭐, 이게 뭐야, 무슨 사무실이고.
줄 밟아도 되겠나?
욕한 내가 빼줄게.
아니 줄 밟아도 되나?
밟지 마라, 줄 풀어줄게.
어.